하지만 그는 불멸의 존재가 되지 못했는지 용암에 불타 사망했습니다.
오창입니다.
엘르아잘 아와란은 유다 마카베오의 동생으로 카톨릭 성경 마카베오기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형과 함께 셀레우코스 제국의 박해에 대항했죠. 두 세력은 베츠가리아에서 맞붙었는데 아와란은 적의 전투 코끼리 중 월등히 큰 코끼리를 봤고 그 코끼리의 무장이 굉장했기 때문에 왕이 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약 300m 앞에서 오창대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
그는 동포들을 구하고 자신의 이름을 드높이기 위해 목숨을 걸고 그 코끼리를 죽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는 전투 중 단신으로 적진에 뛰어들어 전투 코끼리에 달려들었으며 코끼리 배 아래로 들어가 칼로 코끼리의 배를 찔러 죽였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하지만 배를 찔려 죽은 코끼리는 그대로 쓰러졌고 코끼리 배 아래 있던 아와란은 코끼리에 깔려 사망했습니다. 비잔틴 황제 콘스탄스 2세는 혼란한 정치 상황 속에서 어린 나이에 황제에 오른 인물로 재위 기간 동안에도 많은 문제를 겪었습니다. 그는 시라쿠사에 있는 왕궁에서 목욕 중 시종에게 양동이로 맞아 암살당했습니다. 비잔틴 황제 바실리오스 1세는 농부였던 부모 아래에서 태어나 황제의 자리까지 올라간 인물입니다. 886년 여름 그는 사냥을 하러 나갔는데 사냥 중 사고로 그만 그의 허리띠가 사슴뿔에 걸려버렸습니다. 황제는 사슴에 매달린 채 16마일, 약 25km를 숲속으로 끌려갔고 같이 갔던 수행원이 칼로 베어 간신히 그를 구해냈습니다. 상처투성이가 된 황제는 간신히 살아남았지만 열병에 걸렸습니다. 그런데 당시 그는 정치 상황으로 인해 주변을 의심하고 있었고 자신을 구한 수행원이 자신을 암살하려 한 것으로 의심해 처형시켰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황제는 열병이 심해져 사망했습니다. 신성 로마 제국의 프리드리히 바르바로사 황제는 3차 십자군에 참가해 직접 군을 이끌었습니다. 1190년 6월 군을 이끌던 그는 아르메니아인들의 조언을 받아 살레프강을 건너는 지름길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강에 도착했을 때 수영을 좋아했던 황제는 강물에 몸을 식히고 싶었고 곧 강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더위에 지쳤던 것인지 그대로 강물에 익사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죽음에 대해선 다른 기록도 존재합니다. 그는 말을 타고 강을 건너던 중 말에서 떨어져 강에 빠졌는데 수위가 허리까지밖에 오지 않는 얕은 물이었지만 갑옷에 짓눌려 일어날 수 없었고 결국 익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모두들 위험하다고 했지만 황제가 강을 수영해서 건너려고 했고 그대로 물살에 휩쓸려 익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가 되었든 결국 물에서 익사하고 마네요. 스코틀랜드의 왕 알렉산더 3세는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 21살에 왕권을 장악했지만 두 아들과 딸이 먼저 죽어 후계자가 없었고 아내와도 사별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후계자를 원했고 뒤유의 욜랑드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혼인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1286년 3월 19일 알렉산더 3세는 욜랑드와 만나기 위해 에든버러에서 킹혼으로 향했습니다. 그날은 폭풍우가 몰아쳤지만 그는 주변의 경고를 무시하고 수행원들과 함께 어둠 속에서 폭풍우를 뚫으며 이동했습니다. 킹혼에 거의 도착했을 때 왕과 수행원들은 서로를 놓쳤는데 알렉산더 3세는 다음날 해변가에서 목이 부러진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가파른 바위 제방에서 미끄러져 떨어진 것으로 보였습니다.
안녕. 옛날 토익. 하루 2장 30분. 어느새 700. 1대1 스터디까지. 이런 게 요즘 토익이지. 시원스쿨 토익 학습지.
그거 알아? 새로운 시대를 이끌려면 새로운 힘이 필요하다는 거. 다른 차원의 힘이 깨어나는 날, 그날은 어쩌면 생각보다 더 빨리 올지도 몰라. 준비해. 그리고 기대해. 레벨업 부스트로 260레벨까지 가속 성장. 더 힘이 시작일 뿐.
보였습니다. 나바라 왕국의 국왕 카를로스 2세는 54세의 나이로 몸을 움직이기 힘들 정도로 매우 쇠약했습니다. 그날 밤 왕궁 주치의가 방문해 말하기를 아마포를 브랜디에 적셔 국왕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감싸도록 했습니다. 곧 카를로스 2세의 몸 전체가 감싸졌고 왕궁의 시녀가 창을 고정할 부분을 실로 꿰매고 매듭을 지었습니다.
부장님님의 전화입니다.
아, 예, 제가 전화 좀 드릴게요.
그런데 이때 매듭을 진 부분에 실끝이 남아있었는데요.
<laughs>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평소 같으면 가위로 잘라냈겠지만 당시 밤이었기 때문에 약초를 가지고 있었고 마치 라이터로 실밥을 제거하듯이 시녀는 약초로 남은 실끝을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카를로스 2세의 앞에서 말했듯 포도주를 증류한 증류주인
앞에가 청주공항이에요. 저 앞에가.
약 600m 앞 오창 IC에서 중부고속도로 오창 IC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브랜디로 덮여져 있었고 약초의 불은 순식간에 왕의 온몸으로 번졌습니다. 시녀는 겁에 질려 도망갔고 왕은 산채로 불타 죽었습니다. 오마르 샤이크 미르자는 중앙아시아 페르가나 분지의 아미르였습니다. 그는 비둘기를 좋아해 궁궐 요새 가장자리에 비둘기장을 지어놨을 정도였는데요.
약 300m 앞 오창 IC에서 중부고속도로 오창
어느 날 그는 비둘기장으로도 비둘기를
오창 IC.
IC.